이거 뭐야?
뭐야 이거?
졸래 못생겼어.
아, 잠깐만. 회의 시작 전에 뭐 갑자기 이런
지금 얼굴을 봐봐.
형 몸에 곰팡이 폈어.
얘기부터. 자, 개 코믹한 얘기 하나 있는데 이것도 슬쩍 공지라서 이 얘기부터 좀 해줄까?
뭔데요?
아, 졸라 웃겼어.
7월 말에 우리 팬미팅 한번 하고 그때 개인 팬미팅 하는 거 했었잖아. 1월 초에 지금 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거 지금 확정은 아니고요, 날짜는. 그거 답사 다녀왔어.
예.
도착하고 나서 인사하는데 한 60 정도 돼 보이시는 그런 할아버지 분께서 관리자신가 봐. 그래서 손 번쩍 드시면 어? 케빈! 이러는 거야 갑자기.
케빈! <laughs>
그래서 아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90도 인사하고 갔어. 너무 친절하신 거야. 말투도 되게 젊으시고 앞 행사 하는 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막 이러면서 막 할아버지가 우리한테, 한참 젊은 사람한테.
맞아, 맞아. 응.
응.
그래서 되게 친절하시다 내가 막 그랬거든 연비한테 실제로. 그러고 나서 이제 실제로 답사를 진행을 했어. 되게 좋아. 그래서 마무리 짓고 나가면 되겠다. 근데 우리 앞에 온 답사팀이 여자분이 뭐 말을 잘못했는지 뭐 여기 전기가 안 들어오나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나 봐. 갑자기 할아버지가 그분한테 아니 여기 콘서트장인데 전기가 들어오느냐니 무슨 말이에요?
극대노.
이러면서 갑자기 정색을 하시는 거야 갑자기 할아버지가.
<laughs> 여기 공연장이야, 공연장.
근데 그럴 순 있잖아. 이게 이해를 잘못해서.
어.
그러니까 아 제가 말을 좀 잘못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 전기 코드가 어딘지 알아요? 저희 장비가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여기 공연장인데 전기가 다 들어와요? 막 이런 막 되게 진짜 찐정색을 6, 7번을 말씀을 하시는 거야.
여섯 번. 여섯 번 했어.
어.
화를 갑자기. 그래서 우리가 옆에서 듣고 있다 쫄 정도로 화나셨나?
어.
진짜
이러면서
어.
극대노.
아 조금 이따 얘기해야겠다 그러고 있는데 다음 행사팀이 들어왔다? 그래서 어떤 교수님이었어. 지질학 박사님이셨어. 그분이 이렇게 들어오더니 여기 테이블 6개 말씀드렸었는데 이런데 테이블 4개밖에 없는 거야 거기. 그러니까 교수님이 좀 빡이 치잖아. 아씨 전달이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한 거야.
<laughs>
어.
그러니까 갑자기 그 할아버지가 아니 노인 앞에 두고 사람 앞에 두고 아이 씨발이 뭐야? 갑자기 이러는 거야 갑자기. 교수님도 살짝 화나니까 아이 씨발이라뇨 제가 언제 그랬어요? 이렇게 된 거야. 그 할아버지가 진짜 갑자기 극대노해가지고 아니 사람 앞에 두고 아씨 아씨 거리는 게 어딨냐고 막 이러면서 막 갑자기 막 화를 내니까 아 알겠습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이러면서 막 포옹하려고 약간 그 화해 무드로 갑자기 확.
진짜 개극대노였어.
아,
나는 그거 보고 되게 감동했거든. 아 저분 되게 사회생활 잘하신다. 근데 아느니까 갑자기 그 할아버지가 지금 어디다 손을 대? 이러는 거 갑자기.
맞아, 지금.
<laughs> 아 그 교수님이 이제 화해 무드 했는데 아예 제가 사과드리잖아요. 화 푸십시오. 노염 푸십시오. 막 이러니까 마음이 그렇게 바로 상나? <laughs> 뭐 지질학 박사?
<laughs>
막 이러면 나도 학교 좋은데 나도 교수였어? 막 이러면서 갑자기 <laughs>
나도 내가 너보다 나이도 많고 좋은 대학 나왔어. <laughs>
막 화를 막 내시는 거야 갑자기. 그래서 내가 연비랑 옆에서 듣다가 야 이거 진짜 이거 꼬투리 잡힐 일 생기면 안 되겠다. 이 아저씨 지금 뭔가 밖에서 뭐 일 있으셨나 보다. 짜증나는 일 이거 오늘 좀 화가 나셨나 보다 막 이랬어.
게다가 우리도 콘센트 위치를 물었어야 됐었거든. <laughs> 우리도.
어,
아 그래서 내가 아 이거 어떡하나 그러고 있는데 이제 그렇게 끝났어 그 얘기가.
응.
우리의 질문 타임이 된 거야. 그래서 약간 좀 긴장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우리를 딱 보시더니 아유 눈앞에서 죄송합니다 이러는 거야 갑자기.
어.
<laughs> 진짜 갑자기
아, 예?
아 갑자기 아유
몰카야?
엄청 예의 잘.
보는 앞에서 아 그러면서 뭐 여쭤보실 거 있으세요? 갑자기 그러는 거야 할아버지가.
<laughs>
아, 진짜 뭘까? 아 진짜 뭐지 싶은 거야 갑자기. 그래서 내가 이제 막 물어봤어. 뭐 저희가 뭐 모니터 하나 들고 와서 프롬프트 해도 될까요? 뭐 노트북은 여기다 하면 될까요? 뭐 아 뭐 하세요 하세요. 뭐 이렇게 하시면 되지. 뭐 아 하세요. 막 이렇게 하는 거야. 되게 나긋나긋하게. 아, 안녕히 계세요. 막 난 90도로 인사하고 이제 나왔다? 나오고 나서도 진짜 나도 몰카인가? <laughs> 약간 계속 너무 이상했어.
<laughs>
아무튼 조만간 공연장 확정해갖고 네, 드리겠습니다. 네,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야, 근데 잭깨빈도 기침하고 잭깨빈 감기 걸렸어?
나 감기 안 걸렸는데 그냥 목만 살짝 칼칼한 건데.
아, 그래?
근데 지금 감기는 지금 안희경 2D H 쪽이 위험해. 지금 2D 내 팬미팅 자리에서 약간 숙주가 있었거든.
아닌데. 난 마스크 썼는데.
어?
아 그러면
아, 내가 숙주가 했지.
근데도
안희경은 안 걸린 거 아니야 그러면?
어, 나는 말짱해.
아 그러면 마스크 착용을 했어야 되네.
쟤만 멀쩡해.
그래 우리 나 1월 초에 팬미팅 하게 되면 다들 <laughs> 마스크 쓰고 와. 그래서 오늘 모인 이유는 여러분들 근데 재밌는 얘기로 시작을 했지만 사뭇 진지한 이야기입니다. 나니 관련된 이야기부터 할까요? 그래서 지금 제가 컨텐츠 같은 거 이제 굵직굵직한 것들을 이제 좀 해야 돼요. 상황극이나 뭐 세계관 관련된 컨텐츠들 좀 해야 되는데 건강관리를 좀 중점적으로 좀 해야 될 것 같다. 주변에 이제 가족들의 걱정도 너무 심하고 이래가지고 이제 일단은 내가 든 판단은 저희가 보통 방송 시간이 9시부터 1시 반, 2시 막 이래. 그러고 그게 또 고정이잖아 시간이. 뭐 일주일에 4번 고정이니까 그 부분을 좀 없애야겠다는 판단을 했어요.
그치, 그치.
일단 먼저 건강이 우선이니까. 그래서 나니한테는 내가 그런 공식 컨텐츠에선 일단 싹 빠지자 그렇게 얘기했어요. 그래서 영상에서 앞으로 좀 자주 안 보일 예정이기는 하고 대신에 이번에 시작한 흑요석 월드 같은 거 그거 우리 월요일 뭐 화요일이었나? 그때 우리 공식 방송 없을 때 나니랑 그냥 즉흥적으로 시작했던 거였거든요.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난이도 상황이 되고 뭐 건강관리 하는데 개인 방송 하는데 우리랑 시간 맞으면 그럴 때는 가능 뭐 이런 식이에요 지금. 우리 계획은 그래. 그래서 아마 좀 올드 팬들은 좀 그런 얘기 할 것 같아. 한편이는 좋게 나갔는데 방송 한 번도 안 했지 않느냐 그동안 막 이런 얘기 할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좀 셀프 디펜스를 좀 할게요. 얼마 전에 사실 통화했어 한편이랑. 내가 전화를 했던 이유는 사실 좀 꼬시려고 그랬어. 사실은 나도 한편이랑 방송 같이 하고 싶거든. 그 생각이 있냐, 방송의 꿈을 아직 접지 않았냐, 그런 거를 이제 물어봤는데 아직도 생각은 있지만 회사 일이 더 바쁘고 그러니까 다시 돌아온다고 해도 무리가 되는 상황일 것 같다고 하더라고. 그러니까 바쁜가 봐.
음.
오해가 생길까 봐 얘기해주는 거야. 암튼. 그랬고 나니 같은 경우에는 근데 그런 상황은 아니니까. 나니는 그래서 방송은 아마 자기 스케줄, 건강관리 스케줄에 맞춰서는 개인 방송은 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 시간이 맞으면은 이제 같이 할 수 있는 거라서 한팬이랑 상황은 좀 다를 것 같다. 라는 말씀은 좀 드리고 싶고, 그래서 내가 그 김에 그냥 숲이니까 숲에서 하는 서버들 많으니까 그런 거 참여 한번 해봐라 그랬어.
응.
그 숲 서버 참여하는 그런 모양새로다가 약간 비웠던 그런 날들처럼 그게 좀 장기로 있을 예정이다. 공교롭게도 이게 H가 치지직으로 옮기고 뭐 룩이 지금 여기 없지만 룩이나 빗소리도 뭐 고민 중이 막 이런 걸로 알고 있어. 지금 얘 2D도 동출하고 있는데 뭐 그런 걸로 알고 있고, 이게 뭔가 나니를 남기고 숲에서 다 나오니까 뭔가 오해가 막 생길 것 같은 거야.
그치.
<laughs> 오해가 막 안희경도 이번에 치지직만 한다고 듣기로는.
예,
어, 그래?
맞아.
맞아.
그래가지고 이게 원래
너는 그런 건 왜 얘기 안 해?
응? 어?
나 빼고 다 숲이었는데 이게 나니 빼고 다 치지직으로 되게 생겼어 갑자기. 그러니까 내가 막 물어봤다 나니한테, 혹시 서운해서 <laughs>
잘 가. 그런 건 아니고.
혹시 막 우리 뭐 멤버 중에 싫어하는 사람이 <laughs> 생겼다거나
응.
난가? 쟨가?
<laughs>
약간 그렇게 막 내가 문자 보냈다 어제.
아이,
<laughs> 아무튼 네네.
네, 그런 건 아니고. 응.
아니 근데 그래서 아마 그 상황극 컨텐츠는 좀 변화를 주긴 해야 될 것 같아요.
응.
그거는 미리 써놓은 스토리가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나니가 나한테 먼저 전화한 거기도 해. 그거 변경해야 되니까. 어제 방송하면서 얘기 나온 거는 죽여야 되나? <laughs>
<laughs>
근데 나니야 내가 죽여야 되나라고 하니까 H가 죽이자 죽이자 그랬었어.
근데 이럴 때 아니면 내가 언제 H가 날 죽여보겠어, 맞자? H가 나한테 이렇게
그렇게 말하면 난가?
<laughs>
난가 봐.
아, 넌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나 H 따라가는 건데.
나니가 자리를 비우면 연비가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래 우리
맞아.
헐.
크루의 <laughs>
우리나라?
우리 크루 그럼 여자 없네?
우리나라의 유일한 여성이 돼?
여자 없네 나와 이 새끼야.
우리나라의 유일한 여자.
대박.
<laughs> 네, 사실 걱정이 되긴 하거든?
근데
내가 가면은 연비도 혼자고, 또 푸디도 막 보둥보둥 해줄 누나 없어지고, 어? 뭐,
그니까
어, 이제 보등 없는 거야.
그런데.
<laughs> 뭐?
이게 좀, <laughs> 좀 걱정이긴
적자 생존이야.
적자 생존이야.
한데, 푸디 잘 있을 수 있지?
<laughs> 부둥부둥 필요 없다 하면 안 되겠지 이러는데 투디가
<laughs>
당연히 있지.
귓속말로 나니야? 진짜 이래서 아들내미 키워봤자라는 소리를 하는 거야.
어, 에이. 그러니까 아예 머리 그만 중심은 키우면 안 돼. 머리 다 뽑아버려서 저를 밀어버려야지 그냥. 머리 뽑으면.
<laughs>
안 그래도 뽑히고 있어. 아픈 아이야. 그러지 마.
<laughs> Yes.
Yes, yes.
그리고 투디 씨는 그 좀 직장에 뭐 변동사항이 있다고 들었는데.
저요? 저 그만둡니다. <laughs>
<laughs> 야, 한 달 안 되지 않았냐?
이게 직장을 가진 지 얼마나 <laughs> 되셨는데 이게 그만둔다는 얘기가 나오시는지.
아, 근데 이거 일을 해보니까요.
예.
저 출퇴근만 막 한 4시간 걸려요.
예, 맞아요, 맞아요,
3시간 걸려요.
그래.
맞아요.
그러니까 이제 제가 자꾸 졸음운전을 하려고 하더라고요.
아,
어머, 그러면 안 되지.
아우, 그건 안 되지.
근데 그렇게 되면은 사실 이게 오해가 생길 수 있어. 2D가 막 힘드니까 관둔다 뭐 이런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까 내가 약간 좀 얘기를 해주면 회사가 좀 그래요.
예.
그러니까 그냥 대충 상상하세요. 그러니까 좀 이상해요. 잘못하면 진짜 2D 좀 그럴 것 같을 정도로 과로시키고 좀 이상해요.
어, 어,
근데 그게, 음,
아무튼 예, 좀 그래요. 그냥 오죽하면은 노가다 하는 게 더 낫겠다고 할 정도니까.
응.
아무튼 그러면 직장 잘 정리하고 2D는
어,
예.
빠른 탈출 기원합니다.
감사합니다.
뭐 다른 사람들은 이슈 없어요? 빗소리나 안희경?
아, 맞다.
응.
맞아.
나 있다, 나.
형 뭐.
뭐 있는데?
피? 아.
지금 이거 아바타의 흰수염 이거 그러고 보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은 모르실 텐데 제가 치지직에서 치지직 발로란트 동아리라는 걸 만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약간 그분들이 저를 아버지라 부르기 시작했어요, 갑자기.
음.
아, 그래서 저걸 한 거야?
그래서 저는 이제부터 흰수염이 되기로 했습니다. 시로히게가 되기로 해서.
그럼 그분들은 산하 해적단이고 우리는 흰수염 해적단이야?
아, 그렇게 근데 그 급을 나누려고 하면 재수 없을 것 같아.
<laughs>
난 재수 없을래.
<laughs>
<laughs>
막상 난 발로란트를 안 해.
맞아, 오늘 발로란트를 안 하다 보니.
근데 나 발로란트 배워볼 생각 있어.
아, 맞아.
근데
그래서 배운다 했어.
어, 나
우리가 발로란트를 배워도 그 방에 들어갈 수 있나?
아니야, 브론즈도 있고 뭐 다 있어.
아, 브론즈 있어?
다 있어.
오.
발로란트 방 들어와가지고 무슨 흰수염 해적단 1번대 대장 막 이러면서 다이초 이러면서 또 막 <laughs> 그거
맞아. 가가지고 청새치 에이스다 이 녀석들아 이러면서 날 가르칠 영광을 주지.
갑자기 <laughs> 그거
에헴.
근데 갑자기 하던 사람 중에 하나가 막, 태민님.
하려고 목적이 굉장히 더러워.
<laughs>
저는 HC랑은 <laughs> 안 엮이게 좀 부탁드립니다. 그래서 우리 이제 말말이 서버도 12월 중순이면은 가 개발본이 나오고 1월에는 원래 서비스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치지직 대표 행사인 복누도가 1월에 열릴 가능성이 또 있다고 해서 모르겠어요. 또 눈치 좀 봐야 돼. 눈치 싸움 좀 해야 되는데. 근데 이제 그 치발동 분들한테도 근데 물어봤어. 마크도 하시나요? 했더니 많이들 한대. 그래서 꼭 그 방에 없더라도 친구는 많이 생길 것 같아요, 우리.
오.
좋아. 친구 좋아.
왜 울려 그래?
되게 친구 없는 사람처럼.
성대가 왜 이렇게 떨려? <laughs>
나 친구 많아.
없잖아, 근데 너.
난 없더라.
아니야, 나 근데 요번에 버튜버 친구들 숲에서 많이 사귀었어.
그거 믿지 마. 나 장례식 한다고 장례식장 열었는데 6명 왔더라.
호.
너 인생을 잘못 살았구나.
근데 원래 그게 좀 있어.
그런 것 같아.
그 이적하는 문화가 그게 막 반겨주는 문화가 <laughs> 아니어가지고 그럴 수가 있어.
근데 H야, 나니는 왔어?
아니.
어?
어, 음.
너였나봐.
방송은 하고 있던데? 난가?
그때 최케빈이
<laughs>
네가 범인이야.
그때 나 뭐 했지? 나 그때 뭐 했지? 나 모르겠네. 에헴.
<laughs>
근데 이적한다고 방송을 했었어?
소통 방송하던데?
넌 진짜 나빴다. 난 장례식 그거 글자는 봤는데 그림하고.
이적한다고 방송했어?
글자는 봤는데.
나도 그래도
아, 잠깐만.
본인 인생?
보내줄 사람이 없잖아.
원래 그
근데 왜 너
아니,
가족인데 난
상주도 없이 장례식 했어?
우리 디코방에 단체로 보냈어.
응?
그래?
어디?
어디?
여기 우리가 들어가 있는 이 단 디코방에.
아, 그래.
어,
어.
어,
아, 그래?
<laughs> 다들
나 디코바 안 들어와 있나?
나 디코방 없나?
못 봤당.
근데 상주가 큐랑이었거든.
답답방?
어.
아.
큐랑이 올린 다음에 바로 공장이 자기 손만한 햄버거 사진을 올려가지고 거기에 어그로가 다 끌렸어.
<laughs>
<laughs>
아, 맞아. 그건 기억나.
아이.
아, 그 위에 글이 그거였구나.
맞아. 나도 공짱이 햄버거 사진은 기억나는데 공짱이가 잘못했네.
어? 나도 기억나는 것 같아, 그건.
맞아. 그거 나 그거 봤어.
어.
손 왜 이렇게 크냐 물어봤는데.
H야, 공짱이 한번 불러다 잡아다 혼내자?
그래.
그래.
안 되겠다. 나니 대신에 공짱이 불러다가 좀 혼내야겠다.
침전장 한번 데리고 와. 한번 조지게.
아, 그래야겠다. 예, 아무래도 한번 혼내야겠어.
저
예. 한번 불러다 혼내자. 오늘의 결론.
어.
공짱이 불러다 혼내자.
그래.
응, 좋아.
그래.
아, 정말 이렇게 하면 되나?
음.